오늘 소개해드릴 나쁜 사람은 제가 찾지 못한 것인지 아니면 기록이 삭제된 것인지 알 수 없지만 사진이 없습니다. 그렇기에 미리 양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천구백삼십구 년 유월 이십일일 브라질 세치라고아스에서 가난한 농가의 아들로 태어난 루이즈 바우. 약초에 해박했고 민간요법도 두루 섭렵한 루이즈는 부모의 사망 후 동생과 재산 다툼을 벌였고 동생의 몸에 지울 수 없는 상처를 남긴 뒤 샤페코로 이주를 하게 됩니다. 천구백육십칠 년 시월 칠일 지역 농장의 딸과 결혼한 루이즈는 평범하게 살아가나 싶었지만 아내와 사이가 나빠지며 결국 이혼을 했고 천구백칠십사 년에 인근에 있는 히우그란지 두술로 이주합니다. 체력이 좋고 여러 민간요법을 잘 알고 있던 그는 그곳에서 열일곱 명의 자식을 홀로 키우고 있는 마리아 자르펠론의 집에 얹혀 살게 됩니다. 마리아는 여러 지식을 갖고 있어 일상생활에 도움을 주는 루이즈가 필요했고 루이즈는 자신이 머무를 곳이 필요했기에 서로 상부상조하는 관계였습니다. 루이즈는 마리아의 아이들 중 유독 프란시스코와 친밀했습니다. 어릴 적부터 천식을 앓고 있던 프란시스코는 루이즈에게 많은 도움을 받았거든요. 하지만 친밀함을 넘어 둘이 아침 일찍 외출해 해질녘이 되어 돌아오는 날이 반복되자 가족들은 둘의 관계를 의심했습니다. 장남이 군대에서 돌아왔을 때 둘의 관계가 의심스럽다는 이야기를 전달받은 그는 맹렬하게 둘을 비난했습니다. 남자와 남자 사이에 그래서는 안 된다며 말이죠. 결국 가족들은 프란시스코를 카톨릭교회 신학교로 보내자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천구백칠십오 년 이월 이십육일 프란시스코는 어머니의 심부름으로 말을 타고 방앗간으로 향했고 마리아는 루이즈에게 프란시스코를 신학교로 보낸다는 말을 꺼냈습니다. 루이즈는 한동안 침묵하더니 그동안 벌었던 돈의 일부를 프란시스코를 위해 남기고 싶다 말하며 다른 곳으로 떠나겠다 전한 뒤 사라졌습니다. 여기까지는 모두 좋게 끝이 나나 싶었습니다. 하지만 심부름을 갔던 프란시스코가 해가 져도 돌아오지 않으며 상황은 심각하게 돌아갑니다. 루이즈는 떠난다며 사라진 상태에 심부름을 보냈던 자신의 아들이 돌아오지 않았다는 것은 마리아를 비롯해 가족들을 불안하게 만들었습니다. 다음날 가족들은 주변을 돌아다니며 프란시스코를 찾았고 식료품점 주인으로부터 어제 루이즈와 프란시스코가 함께 어딘가 가는 것을 목격했다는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둘이 함께 도주를 했나? 라는 생각에 허탈해하며 집으로 돌아왔을 때 그들의 눈에 들어온 것은 프란시스코가 타고 갔던 말과 안장에 묻어있는 혈흔이었습니다. 마리아는 무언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깨닫고 경찰에 신고해 대대적인 수색 작업을 벌였습니다. 그로부터 이틀 뒤 인근 예배당 정원에서 사망해 있는 프란시스코가 발견됩니다.
그는 곡식자루에 넣어져 있었는데 차마 눈뜨고 볼 수 없을 정도로 훼손이 심했다고 합니다. 인근을 배회하던 루이즈는 곧 체포됩니다. 그는 자신을 배신한 프란시스코를 벌할 목적으로 살해 후 예배당 근처에 두었다 자백했다 합니다. 법의학 정신연구소로 이송된 그는 그곳에서 정신분열증 환자라 진단받았고 천구백칠십구 년 유월 이십팔일에 징역 사 년 칠 개월을 선고받습니다. 에레심 주립교도소에서 수감생활을 시작한 그는 교도관의 말을 잘 듣고 별다른 문제도 일으키지 않는 모범수였다고 합니다. 감옥에선 모범수의 경우 좀 더 자유로움을 보장해 주었고 그것은 가끔 나가는 사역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출소일이 얼마 남지 않은 모범수는 인근에 있는 아이로포르트 농장에 사역을 나가곤 했는데 루이즈 역시 그러한 사역을 나가는 인물 중 하나였습니다. 천구백팔십 년 일월 이십일 사역을 하던 루이즈가 사라진 날입니다. 탈옥이었습니다. 탈옥 후 그가 한 행동은 지역을 돌아다니며 소년들을 살해하는 것이었습니다. 프란시스코 때와 마찬가지의 흔적을 소년들의 몸에 남기며 그는 인근 일대를 돌아다녔습니다. 이월 십오일까지 한 달 동안 세 명을 살해한 그는 네 번째 범행 시도 중 소년의 아버지에게 들키며 도주했습니다. 그가 도주한 장소는 아이로포르트 농장, 수감 생활 당시 사역을 했던 장소였죠. 그곳에서 그는 농장 주인을 살해한 후 물건들을 훔쳐 달아납니다. 에레심의 주민들은 그를 에레심의 몬스터라 부르며 두려워했고 그의 주된 범행 대상이었던 소년들을 집 밖으로 나오지 못하게 했습니다. 군대까지 동원되며 루이즈의 수색이 강화됐고 이월 이십일일 결국 그는 식당에서 식사를 하다 발각되며 추적 끝에 다시 체포됩니다. 루이즈가 체포된 후 주민들은 그가 감금되어 있는 곳에 몰려들어 살 자격이 없다, 우린 린치를 원한다며 소란을 피웠다고 합니다. 루이즈는 다시 한번 법의학 정신연구소로 끌려갔고 그곳에서 삼엄한 감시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오 개월 뒤인 천구백팔십 년 칠월 일일 그는 네 명의 다른 수감자들과 함께 탈옥에 성공합니다. 목격자들의 말로는 안뜰의 자물쇠가 갑자기 터지며 문이 열렸고 그들이 달아났다고 합니다. 그는 예정대로라면 천구백팔십사 년 삼월 이십육일에 재판을 받았어야 했는데 그 사이 두 번째 탈옥에 성공하며 법원은 그가 없는 상태로 재판을 진행해야 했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사월 삼일에 그의 체포영장이 발부됐고 이천오 년 사월 사일에 공소시효가 끝나며 그는 수배자 명단에서 제외됩니다. 여담으로 정부는 희생자 가족에게 삼천구백 달러를 지급했습니다. 탈옥했던 다른 네 명의 수감자들은 곧 잡혔으나 루이즈는 끝내 잡히지 않았습니다. 그가 탈옥했다는 소식에 인근 학교들은 모두 문을 닫았다고 합니다. 범죄의 심각성 때문에 정부 비밀 요원들에게 암살됐다는 소문과 다른 나라로 도망쳤을 거라는 소문이 있었으나 어느 것 하나 확실한 것은 없습니다. 만약 지금도 살아있다면 올해 여든한 살이 되었을 루이즈. 암살되어 삶을 마감했을지 아니면 평생 도주자의 삶을 살았을지는 알 수 없지만 그가 도달한 마지막 장소가 지옥이라는 것은 확실할 것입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